십사 패 이닝에서 뭐 상당한 차이가 납니다만은 그 뒤후에 뭐 탈삼진이라든가 사사구를 비교해 보시면은 김성우 선수와 니퍼트 선수를 비교해 보실 수 있고, 참 이 선수가 절친인데 이런 무대에서 만나는 것도 참 쉽지가 않은 일인데 이루어졌어요.
네. 그렇습니다. 그것도 한 지붕 두 가족 라이벌, 라이벌전인데 맞붙게 되었으니까 아마 두산 타자들이 오늘 다섯 개 들었으면 조금 어, 감정이 좀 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.
그렇습니다. 네. 그렇습니다.
<laughs>
자, 오늘 애국가는 부활 출신의 정동하 씨가 애국가를 불러주겠습니다.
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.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.
네, 가수 정동하 씨의 애국가 열차. 뭐 허구연 해설위원께서도 젊은 가수들 많이 아시죠?
음, 그렇죠. 잘 알죠.
네.
<laughs> 근데 노래도 가창력도 좋지만은 정말로 잘생겼네요.
<laughs>
예.
그렇습니다.